안녕하세요. 에브리니팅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메리블랭킷 뜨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메리블랭킷은 이 육각형 모양의 모티브를 뜨시고 이 각각의 모티브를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삼 단을 뜨면서 다 연결을 해주시면 되는 그런 블랭킷입니다. 그래서 이 모티브 자체도 육각형이지만 이 모티브를 다 연결하셨을 때 블랭킷의 모양도 육각형이 되는 그런 블랭킷이 되겠습니다. 먼저 뜨는 법을 설명을 드리면 코바늘 모사용 오 호를 이용해서 떠주시면 되고, 처음에 사슬을 다섯 코, 사슬코를 다섯 코를 떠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사슬을 다섯 코 뜬 상태에서 첫 코, 첫 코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로 원형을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빼뜨기로 연결을 해 주신 다음에 이 바늘에 있는 이 코를 길게 좀 빼주세요. 길게 빼신 상태에서 빼뜨기로 한 번 더 모양을 잡아 주시고, 이 만들어준 우리가 동그랗게 연결한 이 원형 안에 걸어서 뜰 거예요. 근데 지금 이 일 단 같은 경우는 긴뜨기로 네 코 구슬뜨기를 뜰 거예요. 그래서 긴뜨기로 한 번, 두 번, 세 번. 지금 우리가 이 사슬을 길게 뺐던 코를 한 코로 계산을 해서 총 긴뜨기를 처음에는 세 번을, 세 번을 빼신 상태에서 한꺼번에 빼주는 구슬뜨기를 떠주세요. 이렇게 뜨고 나면 사슬 한 코, 두 코, 세 코 뜨고 다시 이 동그란 원형 안에 긴뜨기로 네 코 구슬뜨기를 떠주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처음에는 우리가 이 길게 빼준 사슬코가 있었기 때문에 긴뜨기를 세 번 했지만 두 번째부터는 네 번을 빼주셔야겠죠. 네 코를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길게 긴뜨기로 네 번을 빼서 한꺼번에 빼주는 구슬뜨기를 떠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사슬 세 코. 이거를 총 여섯 번을 반복해 주시면 돼요. 이 긴뜨기로 실을 빼실 때는 길게 길게 빼주세요. 쭉쭉 길게 길게 빼주시는 게 모양이 예쁘게 나와요. 네 번 빼고 한꺼번에 모아서 구슬뜨기. 이거를 총 여섯 개를 여섯 번을 반복해서 떠주시면 돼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자, 이렇게 여섯 번 만드시고 나면 사슬 세 코를 뜨고 우리가 처음 구슬뜨기를 했던 첫 코에 바늘을 넣어주시면 돼요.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로 마무리. 이제 실의 색상이 바뀔 거니까 실은 잘라서 정리를 해주시는 거예요. 첫 코 구슬뜨기를 했던 첫 코에 바늘을 넣어서 실은 뒤로 보내주세요. 앞면이 깔끔하게. 항상 모티브를 뜨실 때는 실을 그때그때 정리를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사슬 다섯 코를 모아서 떴던 이 구멍도 잘 보이지 않게 될 수 있는 한 최대한 당겨서 구멍이 보이지 않게 막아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 두 실을 묶어서 매듭을 지어주시고, 풀리면 안 되니까요. 매듭을 지어주시고 실은 바로 자르지 마시고 항상 한두 번 감춰 주셔야 돼요. 바로 자르면 매듭이 앞으로 튀어나올 수도 있으니까 항상 한 번, 두 번 정도는 실 끝을 감춰주세요. 그래야 뒤에 모양도 깨끗하게 정리가 돼요. 그래서 이렇게 앞면이 최대한 깨끗하게 깔끔하게 나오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일 단을 개수만큼 다 뜨신 다음에 이 단, 삼 단을 뜨시는 것도 좋아요. 그러면 이제 이 단을 뜨실 때는 실의 색상이 바뀌기 때문에 우리가 이 사슬 세 코를 떴던 아무 곳에서나 바늘을 넣어서 시작하셔도 돼요. 근데 다만 끝난 부분, 우리가 빼뜨기를 했던 부분에서 시작하시는 거는 모양이 예쁘지 않으니까 여기 부분만 빼고 나머지, 나머지 중에서 시작을 하시면 돼요. 바늘을 넣으시고 실을 가져오세요. 이 상태에서 사슬 하나, 둘, 두 코 뜨고 이제 우리가 이 단, 삼 단은 한길 긴뜨기로 세 코 모아뜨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한 번, 두 번, 기둥코까지 한 코 쳐서 처음에는 한길 긴뜨기로 두 번을 뜨시고 한꺼번에 빼주는 모아뜨기, 세 코 모아뜨기를 떠주시면 돼요. 그리고 사슬 두 코 같은 자리에 한 번, 두 번, 세 번 한길 긴뜨기 세 코 모아뜨기를 한꺼번에 빼는 이 세 코 모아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사슬 두 코, 그렇게 사슬 두 코를 뜨시고 났으면 이제 옆에, 옆에 우리 사슬 세 코 떴던 옆자리로 넘어가는 거예요. 사슬 두 코, 그래서 이 밑에 사슬 세 코 자리에 한길 긴뜨기로 세 코 모아뜨기를 한 거를 두 개씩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세 코 모아뜨기 한 것과 세 코 모아뜨기 한 사이에는 항상 사슬이 두 코씩 들어가야 돼요. 이거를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사슬 세 코 자리에 한길 긴뜨기 세 코 모아뜨기를 한 거를 두 번씩 넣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V자 형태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번을 뜨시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 단을 다 뜨시고 나면 긴뜨기로 우리가 마무리를 할 거예요. 삼 단을 가기 전에 긴뜨기로 우리 세 코 모아뜨기를 했던 첫 번째 코 첫 번째 코에 바늘을 넣어서 긴뜨기로 마무리를 해주세요. 이렇게 긴뜨기로 마무리를 하는 이유는 우리가 이 사슬 두 코 떴던 자리, 이 자리에 바늘이 가운데 오게 하기 위해서예요. 이렇게 긴뜨기로 마무리를 해주시고 다시 사슬 하나, 둘, 두 코를 뜨세요. 그리고 이 자리에 한길 긴뜨기로 세 코 모아뜨기를 한 번 더 떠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사슬 한 코, 그 다음에 옆으로 넘어가서 세 코 모아뜨기를 하고 사슬 하나, 둘, 셋. 이제 육각형 모양을 만들어 줄 거예요. 같은 자리에 세 코 모아뜨기를 한 번 더 떠주시는 거죠. 지금 우리가 이 부분을 뜨는 거예요. 이렇게 각진 부분을 뜨고 직선을 만들어주고 각진 부분, 육각의 각을 만들어주고 직선을 뜨고 이거를 쭉 반복해서 육각형 모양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각을 만든 다음에는 직선을 만들어야 되니까 사슬 한 코 뜨고 이번에는 세 코 모아뜨기를 한 번만 떠주시면 돼요. 다시 사슬 한 코, 그다음에 옆으로 넘어가서 이번엔 각을 만들어야 되니까 세 코 모아뜨기를 한 번 뜨고 사슬 세 코, 다시 같은 자리에 세 코 모아뜨기를 한 번 더 떠주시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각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직선에서는 사슬 한 코 뜨고 세 코 모아뜨기 한 번 뜨고 한 코 뜨고 다시 사슬 한 코. 각을 만들 때는 세 코 모아뜨기 뜨고 사슬 세 코 뜨고 같은 자리에 세 코 모아뜨기를 한 번 더 떠주시면 돼요. 이거를 쭉 반복해 주시면 각이 만들어집니다.
마지막에는 각을 만드는 걸로 끝나셔야지 맞게 뜨신 거예요. 처음에 시작할 때 우리가 직선상에 한 번만 뜨는 걸 떴기 때문에 끝나실 때는 각을 만드는 걸로 끝나셔야 돼요. 이렇게 끝나셨으면 사슬 한 코를 뜨고 마찬가지로 이 세 코 모아뜨기를 했던 첫 번째 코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돼요. 실은 항상 뒤로 보내서 앞에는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실을 걸었던 게 있으니까 이 밑에 부분으로 실을 매듭지어서 감출 거예요. 그러면 이 실을 한 번 정도 매듭 짓기 전에 밑으로 이렇게 살짝 내려 보내주셔서 매듭을 지어주세요. 풀리지 않게 잘 묶고 실 끝을 숨겨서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떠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지금 우리가 일 단 색상이 바뀔 때 이 꽃 모양 같은 일 단만 먼저 다 뜨시고 나머지는 뜨면서 연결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